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거을러 괴롭히지는 않겠소 하고 싶은 말 하려 했던 말 이대로 다 남겨두고서 혹시나 기대도 해 포기하려 하고 그대 불이 잘 지내시오 기나긴 그대 침묵을 이별로 받아두겠소. 행영 이만 다칠까 근심은 접어줘 오 사랑한 사람이여 더 이상 못 봐도 사실 그대 있음을 그날들을 견뎌왔음에 감사하오 좋은 사람 만나오 사는 동안 날 잊고 사시오 진정 행복하길 바라겠소 이만만 가져 oh